제주 해수욕장 비상, 해파리 쏘임 사고 급증. 아름다운 제주 바다, 하지만 최근 물놀이객들을 위협하는 불청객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독성 해파리인데요. 최근 제주 해수욕장에서 해파리 쏘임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5년간 제주 지역 해수욕장에서 발생한 해파리 쏘임 출동 건수는 2020년 이후 5년 동안 평균 20건에 달합니다. 지난 7월 7일 서귀포 중문색달 해수욕장에서 30대 남성 이씨가 해파리에 쏘여 병원으로 이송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두 다리에 불편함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응급처치 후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특히 노무라입깃 해파리의 출현율이 심상치 않습니다. 해양수산부 국립수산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19일 1.9%였던 노무라입깃 해파리 출현율이 이달 3일에는 9.3%까지 급증했습니다. 해수부의 해파리 신고 웹에 접수된 노무라입깃 해파리 8건 모두 제주에서 발생했을 정도입니다. 노무라입깃 해파리 외에도 야광원양 해파리, 유령 해파리 등 독성 해파리들이 제주 바다에서 목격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과 폭염으로 물놀이객이 늘면서 해파리 쏘임 피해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그러면 해파리 쏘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만약 해파리에 쏘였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즉시 물 밖으로 나오세요. 둘째, 쏘인 부위에 남아있는 촉수를 수건 등으로 제거하고 식염수나 깨끗한 바닷물로 여러 번 세척하세요. 셋째, 냉찜질이나 온찜질로 통증을 완화시키고 증상이 심할 경우 병원을 방문하세요. 즐거운 여름휴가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 해파리 피해 예방에 꼭 신경 써주세요.